자, HLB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우상향을 다시 그린 차트가 변하고 있어요. 어차피 하락 추세선이 뚫렸기 때문에 위로. 어, 더 이상 이제 하락은 조금 힘들겠죠? 우리가 보통 추세선을 끌때 이렇게 끄어서, 어, 지금 얘가 내려갔다가 다시 찍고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뚫었다는 거는 이제 더 이상의 저점은 여기 이하로는 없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지금 가면은 아마 원래 제가 그때 목표가를 10만 원과 11만 원 사이 말씀드렸는데 이런 차트 형성이 됐다고 하면은 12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어차피 9월에서 10월 정도가 이제 쓸 이제 마지막 FDA 승인 얘기가 나올 거기 때문에 어 분명히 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선이 좀 있다 보니까 쉽게 슈팅이 안 나와요. 어차피 중국을 까는 건 똑같을 건데 중국을 더 많이 까냐, 덜 까냐 차이예요 맞죠? 이번에 또 바이오 이제 생물 보안법 나오면서 이제 중국과 열린 좀 중국이랑 좀 엮인 종목을 다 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HLB예요. 만약에 이리보세란닙이 항서제약의 칼레리 중합이랑 안 엮여 있다고 했으면은 아마 f d 승인 바로 됐을 거예요. 어 근데 이번에 또 거절 때린 게 일부러 하지 않았을까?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HLB의 이 신약 자체가 수술 전에 보조요법으로 또 폐암까지 수술 성공률을 높인다는 이런 폐암에 대한 완전 관해에 대한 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것도 세계 폐암 학회에서. 이러면은 보통 아마 조만간 이제 슈팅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지금 데드크로스 나오고 내려왔다가 다시 골든크로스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 9월 달 안에는 한 11만원 선까지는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실 거면 어차피 1 2 2선이 여기 83,000원이에요. 여기만 안 뚫리면 손절하지 마세요. 그런데 여기가 안 뚫리면 어차피 는 11만원까지 갑니다. 여기를 이제 뚫려 안 뚫려 차이기 때문에 여기 부딪히고 내려올 수도 있고, 그 다음 눌림목 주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은 11만원은 찍긴 찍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 가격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은 기관들도 이 차트를 보면은 이 차트를 기관들이 만들어 버렸어요. 외국인들도 슬 들어오고 있고 기관들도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다 지금 현재 매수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HLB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좋아하신 분들 마죠 최근에 옛날에 HLB 사신 분들은 엄청 많이 당했을 건데 지금 생각하면 또 괜찮아요. 어, 괜찮고. 어, 제가 작년 6, 7월 달부터 진짜 계속 사서 묵혀더라. 진짜 얘만큼 크게 상승률 나올 수 있는 종목은 몇개 없다. 작년부터 제가 노래를 불렀는데 아마 저랑 좀친밀하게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신 분들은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어, 이제서야 타서 했다가 물리신 분들은 커요. 제가 그때 FDA 승인 하루 남겨놓고 다 팔라고 말했거든요. 그때 여기였거든요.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어깨선 딱 만드는 거 보고 어, 매도를 시켰죠 아무튼 간에 얘도 이번에 또 달려가면 은또 11만원까지 생각보다 수익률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지금 들어가서 나쁘지 않다 대신 손절가가 84,000원이기 때문에 어, 손절가도 그게 큰건 아니에요 근데 저번처럼 만약에 저한가라는게 나오면 은또골 때리는 상황이 오는데 어, 이번에 만약에 이런 상황 또 터지면은 아마 회, 회생 불가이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얘기 나오려면 FDA 승인이 불발됐으면 이게 나오는데 불발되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찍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어, AI를 접목한 급등주 어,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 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이 있죠. 주식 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다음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콜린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재료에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어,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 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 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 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 파워 이렇게 모닝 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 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 파워 적혀있죠. 흥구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사들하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은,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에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것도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 받은 날짜가 동시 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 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